다음 역은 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 성남 방면은 7호선으로, 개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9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 Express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7 or line number 9.
前方到站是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站。
まもなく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駅です。